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 예, 간밤에 비가 꽤 와서 예, 오늘을 마늘을 심어볼까 말까 하다가 예, 오전에 일찍 어, 비가 끝나서 예, 오후가 된 지금 시점에서 예, 날씨도 선선하고 예, 해도 나지 않아서 예, 오늘은 마늘을 심어볼까 합니다. 이제 마늘을 본격적으로 심는 시기입니다. 예, 남부에는 이미 많이 심고 계실 거고요. 예, 남부에는 예, 구월 예, 상순 중순부터 예, 보통 시월 예, 한 중순 정도까지 마늘을 심습니다. 그리고 중부, 북부 같은 경우에는 예, 시월 중순부터 늦으면은 십일월 초까지 요 마늘을 심어줘요. 그래서 제가 이 마늘의 쪽을 분리를 해 갖고 왔는데요. 이 마늘 쪽 분리하는 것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미리 집에서 어, 쪽을 분리해서 예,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종자를 좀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예, 종자는 한지형이 있고 난지형이 있는데, 어, 이제 중부는 북부는 이제 한지형이고, 그리고 남부 지역은 난지형입니다. 그 중간 지역은 아무래도 한지형과 난지형을 같이 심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이 종자를 우선 좋은 것을 준비해 주셔야지 그만큼 수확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소독입니다. 이 마늘 심기 전에 꼭 종자 소독을 하셔야 돼요. 예, 베노람 소화제라는 예, 농약을 예, 오백 배에게 어, 한 1시간 정도 침지를 하고, 예, 그것을 요 침지한 것을 반그늘에 말려서 그 다음에 어, 밭, 본밭에다가 심어주시는 방법이 있고, 예, 두 번째는 유기농자재인 예, 어, 유황제품, 예, 살균제를 가지고 예, 침지를 해서, 해서 예, 이 마늘에 소독을 하고 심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모두싹이나 뭐 규산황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이제 천배에게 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두 시간 정도 예, 침지를 하신 다음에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어, 감자랑 이제 종자 소독약이 있어요. 예, 감자의 단면을 잘라서 그, 그 부분을 소독하는 약인데, 예, 종자 소독약을 어, 바로 이제 예, 묻혀서 예, 분이 처리해서 예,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가장 빠른 방법이 이 분이 처리해서 심는 방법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예, 이 마늘의 종자 처리, 예, 분이 처리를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거름입니다. 예, 밑거름은 혹시 하셨나요? 예, 퇴비, 복합비료, 그 다음에 칼슘비료 이런 거 하셔야 되는데, 예, 품질 향상을 위해서 예, 칼슘 유황비료, 예, 유황비료를 꼭 넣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석회고토를 미리 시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밭을 갈아주신 다음에 어, 그리고 이제 비닐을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 이거 우선은 비닐을 치시기 전에 저는 요 이제 비닐을 오늘 칠 거거든요. 두둑은 이미 만들어 놨고, 예, 비닐 치기 전에 꼭 토양 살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이, 어, 미리 해주는 것보다 아무래도 비닐 치기 전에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혹시라도 예, 칼슘이 어, 이제 파, 칼슘을 밭에다가 어, 넣지 않으셨다 그러면은 예, 칼슘 유황도 함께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칼슘과 유황은 이제 작물의 품질을 올려주고 예, 병해충을 예방합니다. 그래서 칼슘은 항상 작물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칼슘 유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 그리고 꼭 비닐을 쳐주셔야지 예, 수확량도 많아지고요. 자, 오늘은 이 종자 먼저 소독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비, 비닐을 치기 전에 예, 토양 살충제랑 예, 이런 거 뿌리고, 예, 그 다음에 어, 이 마늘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는 어, 한 일주일 전에 제가 어, 양파 그리고 마늘, 예, 대파 이런 것들을 심으려고 예, 밑거름 작업을 한 곳입니다. 여기는 예, 마늘을 심을 곳이에요. 저 두, 두둑 두 개요. 그리고 예, 좀 두둑을 많이 높게 했습니다. 예, 아무래도 물 빠짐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예, 마늘 같은 경우에는 물이 고이고 예, 물 빠짐이 좋지 않으면은 예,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물 빠짐 좋게 두둑을 꼭 이랑을 높여주시고 예, 그 다음에 마늘 종자를 준비해 주세요. 예, 마늘 종자는 미리 이렇게 쪽을 분리해 놓으셔야 됩니다. 예, 제가 미리 쪽을 분리해 놓은 건데, 예, 그리고 어, 종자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예, 마늘, 이 마늘을 이제 종자 소독을 해, 하셔야 돼요. 예, 종자 소독약은 예, 그 유황 소독제가 있고 농약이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오늘은 예, 분이 처리를 하기 위해서 예, 유황, 유황을 가지고 이제 분이 처리를 할 것입니다. 예, 여기 미리 쪽을 분리해 놓은 것을 예, 어, 분이 처리 유황을 넣고 잘 버무려서 예, 소독을 먼저 어, 해 놓고 그 다음에 비닐을 치고 예, 비닐 치기 전에 예, 토양살충제 가지고 계신 거 그런 거 토양살충제 뿌리고 비닐 치고 하, 이 마늘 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밤에 비가 왔기 때문에 땅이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어, 물을 별도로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비가 온 다음에 좀 힘들지만 이렇게 비닐 치, 치시는 것도 예, 괜찮은 방법이에요. 자, 마늘의 어, 그 재배 기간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예, 꼭 어, 종자 소독을 하고 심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늘 쪽을 꼭 분리해 주시고 예, 심어 주셔야 돼요. 예, 쪽 분리하는 게 굉장히 어, 쉽지는 않습니다. 꽤 오래 걸려요. 예, 쪽을 이렇게 분리해 주셔갖고, 자, 이제 종자 예, 소독 예, 약을 이제 유기농 자재입니다. 이것도 유황이에요. 예, 유황을 이렇게 뿌리고 그 다음에 이걸 잘 분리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골고루 잘 들어가게. 자, 마늘밭을 이제 어, 본격적으로 어, 다 만들었고, 예, 비닐도 다 쳐주었습니다. 예, 이제 토양살충제도 했고, 그 다음에 칼슘 유황도 뿌려주었습니다. 어, 마늘을 저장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칼슘과 그 다음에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유황을 뿌려주시는 게 좋은데, 어, 이 복합 비료를 뿌릴 때도 예, 황산 가리가 들어간, 유황이 들어간 그런 비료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유황이 들어간 예, 살균제를 뿌려주시는 것도 좋죠. 어, 이 종자도 마찬가지로 예, 종자 소독을 할 때 유황 들어간, 유황이 있는 그런 살균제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알싸한 맛이 높아져서 마늘의 품질도 좋아고, 좋아지고 향도 좋아집니다. 자, 그럼 마늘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소독한 마늘인데요. 보시면은 예, 예, 유황이 소독되어 있습니다. 예, 바로 소독하고 바로 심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우선은 마늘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멍 하나하나에 마늘을 어, 심어 주시면 되는데요. 예, 소독한 마늘의 뿌리가 이쪽 부분이잖아요. 예, 뾰족한 부분이 위로 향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깊이를 최소한 오에서 칠 센티미터로 깊게 심어 주셔야 됩니다. 예, 아무래도 월동을 해야 되고 냉해가 있기 때문에 예, 깊게 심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어, 마늘 싹이 자, 나중에 잘 나오도록 정중앙에 넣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예, 이렇게만 심어 주시고 이제 어, 초반에 물을 좀 잘 주시고 하시면은 금세 싹이 나올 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며칠 동안 예, 비가 온다고 그래서 예, 오늘은 마늘을 심어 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 어, 마늘 심어 주시면은 마늘이 싹이 금세 나와요. 그래서 물 줄 필요도 없습니다. 예, 곧 마늘이 싹이 나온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월 안에 마늘을 심어주세요. 예, 마늘 조금만 키우셔도 정말 마늘 수확을 보실 수가 있고, 예, 농약하지 않고 건강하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마늘을 심고 있습니다.